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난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어, 안 듣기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안 듣기. 그러나 학교 수업 시간에 떠들다가 선생님에게 걸렸습니다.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야, 네 이름이 뭐고? 네, 안 듣기입니다. <laughs> 안 듣긴다고? <laughs> 선생님이 더 크게 말했습니다. 네 이름이 뭐냐고? 이제 듣기나? 네, 듣기입니다. 그래, 네 이름이 뭐고? 안 듣기입니다. <laughs> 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에서 들음은 매우 중요합니다. 잘 들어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이 들음을 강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먼저 내 말을 잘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들음은 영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씨 뿌리는 비유에서도 이 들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비유가 시작되는 삼 절을 보시면 들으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비유의 끝도 들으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시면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처럼 들으라는 말씀이 수미 쌍강 구조를 이루면서 이 비유의 주제가 들음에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들음이라는 주제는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가 강조하는 핵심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마가는 참된 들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된 들음이란 피상적인 들음이 아닙니다. 깨달음이 있는 들음, 순종의 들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들음이 순종으로 이어진다는 말입니다.
삼 절에서 들으라는 말씀은 이 신명기 육 장 사 절의 쉐마와 비슷합니다. 어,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보시면 쉐마 이스라엘 하면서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들으라는 것은 그냥 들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잘 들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잘 듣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씨 뿌리는 비유에서도 이 들으라는 단어가 무려 열세 번이나 반복되어서 나옵니다. 성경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삼 절에서 들으라로 시작하고 구 절과 이십삼 절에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말씀합니다. 십이 절에서도 듣기는 들어도 십오 절, 십육 절, 십팔 절, 이십 절에서도 말씀을 들었을 때에 이십사 절에서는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마지막 삼십삼 절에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이처럼 들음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핵심은 이십 절에 있습니다. 좋은 땅에 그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옥토에 대한 설명은 다른 땅에 관한 설명보다 매우 짧게 한 줄로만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옥토밭이 다른 땅과 다른 점은 결실한다는 데 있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 결실을 맺기 위해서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말씀을 잘 듣고 받는 일입니다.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듣는 사람이, 잘 듣고 받는 사람이 결실을 맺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참된 들음이 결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실하기 전에, 순종하기 전에 먼저 잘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듣고 잘 받아서 풍성한 결실을 맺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본문에 보시면 네 가지 땅이 모두 말씀을 들었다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의 길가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아멘. 여러분, 길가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근데 이 들음은 피상적인 들음에 불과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단의 유혹에 금방 넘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을 배척하고 시험하고 죽이려고만 했습니다. 여러분, 수십 년을 교회 다니면서도 피상적으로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마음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말씀을 수용하지 못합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냅니다. 그 말씀이 그 말씀인 것 같고 뭐 별 차이가 없다고 느낍니다. 이런 사람들은 사단이 즉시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갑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시간은 영적 전쟁의 시간입니다. 전쟁에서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격할 기회를 놓치면 바로 역습을 당하게 됩니다. 마귀는 우리가 말씀을 수용하지 못하도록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방해를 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장되어 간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영생으로, 생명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되도록이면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도록 계속해서 우리에게 방해 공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정신을 차리고 귀담아 잘 들어야 됩니다. 근데 말씀을 듣고도 말씀에 무관심하고 말씀을 바로 받아들이지 않고 조금 더 생각해보자 머뭇거리고 우유부단하게 서 있으면 사단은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그 말씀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말씀을 듣는 즉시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잘 받아들여야 됩니다. 잘 간직해야 됩니다. 스폰지처럼 잘 흡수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돌밭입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이와 같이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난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아멘. 여러분, 돌밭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반복된 표현이 나옵니다. 곧, 즉시, 잠깐입니다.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곧, 즉시, 잠깐입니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듣기는 하지만 신속한 듣기를 하는 자들입니다. 뿌리가 없습니다. 그냥 듣기만 하지 말씀을 깊이 생각한다거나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는 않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 따르면 이런 사람들은 고난의 의미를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환난을 겪어야 한다는 그 말씀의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예수님을 믿는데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오는 것이? 왜 내가 이렇게 힘든 것이? 그 이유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고난을 통해서 자랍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 대부분은 고난을 통해서 성장한 사람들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등장하는 믿음의 영웅들을 보십시오. 아브라함, 모세, 다윗, 다니엘, 욥 하나같이 이 땅에서 고난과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조롱과 채찍에 맞기도 하고 돌로 치고 톱으로 켜고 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구차하게 목숨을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는 말 대신 고난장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지 않는 사람들은 고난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우리가 잘 아는 이 믿음의 영웅들은 하나같이 다 고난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말씀에 깊이 묵상하는 사람들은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발견합니다. 처음에는 이 고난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다가 계속해서 고난 가운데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아, 감추어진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을 듣고 즉시 뿌리쳐버리고 흡수하지 못한 사람들은 고난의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이 당하신 십자가의 고난과 그 핍박을 저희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감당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 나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가시떡입니다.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어떤 이는 가시떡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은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아멘. 가시떡이 역시 말씀을 들었습니다. 문제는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여러 가지 욕심이 찾아오면 말씀 듣기를 포기합니다. 왜? 하나님 말씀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부흥회 때 은혜를 받으면 안 됩니다. 은혜를 심하게 받으면 물질을 바쳐야 됩니다. 헌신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은혜 받고 <laughs> 적당히 믿습니다. 말씀을 잘 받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택하기도 합니다. 이런 마가복음에는 이런 인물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마가복음 육 장에 보시면 헤롯왕이 있습니다. 그가 처음에 세례 요한의 말씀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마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 보시면 헤롯이 요한을 거룩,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여러분, 헤롯은 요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았습니다. 그는 정말 요한이 진짜 참된 선지자고 정말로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그를 보호해 주었습니다. 또 그의 말을 들을 때 그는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었습니다. 제적, 죄를 지적받았을 때 양심의 찔림도 있고, 하, 이게 참 이게 자꾸 이게 나는 잘 말씀대로 못 살고 있는데 선지자가 와서 아, 왕이요 잘하고 있습니다. 야, 잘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왕이 알잖아요. 저 나쁜 놈이죠. <laughs> 내가 똑바로 안 사는데 내보고 잘하고 있다니. 근데 요한이 와, 가서 와서 이렇게 막 죄를 지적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기분은 나쁘지만 어, 쟤는 진짜 선지자 맞는 것 같아 보니까. 어, 그렇게 느꼈던 거예요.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었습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헤롯은 돌이켜서 회개하지는 않습니다. 왜? 자신의 권력과 부를 포기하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세례 요한을 죽여버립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등장하는 부자 청년도 있습니다. 부자 청년은 영생을 얻는 방법을 알았지만 재물 때문에 영생을 얻지 못하고 돌아갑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마가복음 십오 장에도 보시면 빌라도가 있습니다. 빌라도는 진리보다는 권력의 눈이 어두워 예수님을 넘겨주었습니다. 가롯 유다는 재물과 세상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이런 많은 사람들이 세상 욕심과 재물에 취해 말씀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하나님 말씀보다는 세상의 것을 더 좋아하고 그것만을 추구했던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장면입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이 말씀을 막아 결실치 못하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옥토밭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옥토밭 역시 듣기를 통해 그의 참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 흥미로운 것은 이 옥토는 어떤 상황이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길가나 돌밭, 가시떨기에는 어떤 상황이, 어, 나옵니다. 뭐 길가는 말씀을 들을 때 사단이 와서 뭐 즉시 빼앗아간다거나, 가시떨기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막아 결실치 못한다, 뭐 이런 상황이 나오는데 옥토에는 어떤 상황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 좋은 땅이 어떤 유혹이나 환난을 겪지 않고 세상 욕심도 없이 결실을, 결실을 한 사람으로 그렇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옥토 역시 이런 삶의 굴곡을 다 경험합니다. 옥토와 같은 사람도 사단의 유혹을 받습니다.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핍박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욕심이 역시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옥토가 다른 밭과 다른 점이 있다면 옥토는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결코 말씀 듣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길가, 돌밭, 가시떨기 모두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십 절의 옥토의 들음은 다른 세 가지 땅의 들음과 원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 옥토를 제외한 나머지 세 땅의 들음은 모두 단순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순 과거는 행동의 단순한 발생을 의미합니다. 일시적으로 들었다는 거예요. 그때만 잠깐 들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옥토의 들음은 그 시제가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형은 지속된 행동이나 반복된 행동을 의미합니다. 계속해서 듣고 또 듣고 또 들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옥토는 한 번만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닙니다. 들은 말씀을 생각과 마음에 품고 계속해서 되뇌이고 곱씹고 되뇌이고 곱씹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되뇌이고 곱씹고 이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옥토는 재물의 유혹과 고난이 찾아와도 결코 말씀 듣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이 생길 때마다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으로 이겨내었습니다. 고난 중에도 말씀 듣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난 가운데 말씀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사탄의 유혹과 시험이 찾아올 때도 계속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으로 자신을 무장시키고 사단의 공격에 맞섰습니다. 이런 옥토는 바람에 나는 겨와는 달랐습니다. 가뭄에도 결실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도 같습니다. 그가 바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옥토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말씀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어떤 환경 속에서도 말씀 듣기를 포기하지 않는 사람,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붙잡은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진정한 옥토라는 의미입니다. 마가복음에는 이런 옥토 같은 사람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개 취급을 받으면서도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잡은 수로보니게 여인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줌이 마땅치 아니하다 말씀하셨을 때 이 여인은 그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았습니다. 주여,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나에게 큰 은혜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주님, 작은 은혜라도, 부스러기 은혜라도 저에게 주십시오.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전부를 드린 가난한 과부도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여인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여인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했지만 여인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 나와서 눈물을 흘리며 머릿결로 그의 발을 씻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에서 진정한 옥토, 진짜 옥토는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옥토이신 예수님은 사단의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말씀 때문에 환난과 핍박도 당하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 역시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여러 가지 욕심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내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옥토이신 예수님은 유혹과 욕심이 찾아오면 자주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도 주님의 뜻을 묵상하시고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셔서 대속의 죽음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마가복음이 말한 진정한 옥토이십니다. 제가 에스라에서 공부하면서 가장 좋았던 것은 이 오로지 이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참 좋았습니다. 사실 이 목회자들은 이 성경을 읽어도 이게 온전히 읽지를 못해요. 늘 설교거리를 찾아야 되니까 성경을 읽으면서도 이걸, 이걸로 설교를 해야 되나 저걸로 설교해야 되나 늘 그런 고민 가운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이게 온전히 성경 말씀을 이렇게 읽지를 못합니다. 근데 제가 이스라엘에서 공부하면서 성경을 한 장 한 장 읽는데 아, 이게 저를 위해서 성경을 읽는 거잖아요. 저의 영혼을 위해서. 읽으니까 이게 얼마나 마음에 가득 채워지는지 모릅니다. 마치 배터리를 충전하듯이 제 말씀이 하나님 말씀으로 쫙 충만하게 채워지니까 어, 이게 힘이 나는 거예요. 힘이 나. 걱정과 근심과 염려가 없습니다. 말씀으로 충만해지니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말씀으로 충만해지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그런 확신이 생깁니다. 말씀으로 충만하지 못할 때 우리가 넘어지고 흔들리고 쉽게 세상에 한눈 팔지만 말씀으로 충만해지면 여러분 절대로 세상에 한눈 팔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충만해지면 세상 염려 걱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내 마음속에 가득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심령을 한번 충만하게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세상 욕심이 사라집니다. 염려와 걱정이 사라질 것입니다. 큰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려두지 않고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생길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심령을 가득 채우시고 풍성한 결실을 맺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에 보시면 제사장 엘리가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자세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수용의 자세이고 순종의 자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자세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말씀을 주십시오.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저에게 말씀을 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자세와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맺힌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열매를 먹게 될 것이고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저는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옥토밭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무슨 말씀을 심든지 간에 풍성한 결실을 맺는 그런 옥토밭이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풍성한 결실을 맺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